끔찍하다 니네 둘이.
힘 빼고 가만있어. 힘 빼고.
둘이
찍어. 아.
사람을 고치는 씨. 힘 빼고. 쭉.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 림프관 여기로 빼는 거야. 목을 이게 이 개새끼 이거 빼. 이거 죽여.
아니 아니, 빼면 안 돼, 이거 목걸이.
아이씨.
아.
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오일을 바르잖아, 쌍드가. 그러면은 잘 봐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쭉 빼는 거야, 이쪽으로. 림프관 빠지게, 일로 빠지게. 뭔 말인지 알지? 그래서 여기 갖다가 오일을 바른 다음에 내가 막 치는 거야, 여기를. 거짓말 아니라 막 치잖아. 세게 치는 거 아니야. 살살 치다가 한 번 쭉 해가지고 여기서 이 목걸이 빼, 이씨. 한 다음에 이렇게 쭉 빼는 거야. 뭔 말인지 알지? 그다음 반대로. 그냥 부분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단 말이야. 약간 여기 잡히는 부분 여기. 여기에서 림프관을 빼는 거라고.
근데 아파?
어.
여기다 오일 바르고 하는 거니까 누나에서 오일 살짝 발라가지고 아프게 걔 조심하고 뻥치지 말고. 한 다음에 이거 갖다가 쭉 해가지고 쭉 빠지는 거야. 이렇게 쭉 빼주는 거야, 림프관 쪽으로. 그 다음에 여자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빼주는 거야. 내가 만지면은 다 작살나. 그리고 여자도 뭐가 있으면 여기에 림프관 여기를 빼는 거야. 여기 눌러주는 거야. 혈자리야. 림프관 쭉. 남자도 마찬가지야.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? 찌찌를 만지게 되겠지. 뭔 말인지 알지? 그래서 그런데 해는 거야. 왜? 똑바로 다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. 다. 여기도 뭐냐면은 쭉 타고 올라와.
아.
그 다음에 이 자리야. 쭉. 그렇지. 너 힘 빼는 걸 배워야 돼. 숨 조절, 호흡 조절, 복식 호흡을 해. 쭉 누를 때마다 내쉬어야 돼.
아,
내 손을 이렇게 봐봐. 이렇게 재. 내가 봐봐. 힘 빼봐.
아.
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이것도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여기다 오일을 발라. 봐봐. 내가 다 해잖아. 사람들을 새끼한테. 이렇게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뺀 다음에 봐봐. 누나 어떻게 하냐. 아이 개새끼. 가만있어. 가만있어 봐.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. 봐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우 죽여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일로 빠졌을 거 아니야. 봐봐. 그거를 옆으로 봐봐.
이사도 거기를 해줘야 되는데 임파선을.
진짜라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렇게 빼는 거. 너 아프지? 뭉쳤어. 너 거기 여기가 너 내가 만약에 여기 오일 발라서 했잖아? 하나도 안 아파. 힘 빼라고? 개새끼. 가만히 있어. 힘 빼. 쭉. 힘 빼라고. 내 만지면 약손이라 다. 힘 빼. 쭉. 살살 하는 거야. 이거 세게 하는 게 아니야.
살살해 보이는 아파 이사도?
얘 너무 너무 안 좋은 거야. 이거 뭐 지금 장난 아니고. 근데 오일을 발라서 해야 된대. 이거 그냥 하면 안 돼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빼고 반대도 마찬가지야. 너는 지금 20만 원 버는 거라니까 이 새끼야. 손 버려 손. 나 간지럼 타지 마. 아 이 개씨. 알았어 알았어. 저거 이렇게 이것만 그냥 쭉 내줄게. 힘 빼라고. 이씨. 가만 있어봐. 이렇게 해서 여기야. 여기야. 여기서 나오는 거야. 가만 있어. 여기야. 여기라고. 힘 빼봐.
엄청 아파.
여기서 빼는 거야. 알았어? 타고 다시 이거 빼주는 거야. 뭔 말인지 알지?
힘? 아프기는 씨발 씨. 됐어.